좀 내가 유튜브 강의를 통해서 밀교 강의를 좀 하고 있는데 한 30개 국가에서 지금 나름대로 수행하고 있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수행 목적도 모르고 방향도 모르고 그냥 그렇게 뭐냐 따라서만 하는 분들이 있어요. 너무 안타까워요. 특히 그 백자진언 수행하신 분들 많이 있어요. 백자진언. 또 이거 힘든 분들은 녹색 따라진언 또 열심히 하신 분들이 있어. 물론 지금까지 나온 수행법 중에서도 가장 좋은 수행법이지만 그건 확실해요. 이 백자진언 여러분들의 그 3아승지겁 정도 쌓은 업장을 이 백자진을 통해서 탁 없앨 수 있다는 거 얼마나 좋은 방편입니까? 이것만 열심히 10만 번만 지성으로 하면은 다 없어진다는데 얼마나 좋은 방편이에요. 그래서 이걸 이제 보물처럼 여기고 이제 수행을 해야 되겠죠. 근데 이제 이것 좀 어렵다 해가지고 이제 이거 하신 분들도 있어요. 녹색따라. 이것도 참 좋은 수련법이거든요. 지금 코로나 사태 때는 이게 가장 효과적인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이거는 용기, 가피, 치유. 이거 진언이잖아. 에너지가 저하됐거나 힘들거나 몸이 아프거나 이럴 때 열심히 정진하면 다 낫는 거잖아. 이게 만트라만 열심히 외우면은 이게 과학적으로 다 검증돼 있단 말이지. 그냥 되는 게 아니고 만트라만 열심히 15분만 다 해도 일산화질소가 몸에서 나와가지고 몸 막힌 것을 다 뚫어버리는 그런 탁월한 수행법이단 말이지. 복덕으로 쌓을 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이 백자진언과 녹색달진언을 열심히 수행하는 것도 아주 좋은 거고, 큰 여러분들이 이제 인연이고 복을 많이 받는 것에 분명하나, 그러나 여러분들이 더 큰 이상을 가져야 돼요. 더 큰 목표를 가져야 된다고. 여러분들이 궁극적으로 목표가 뭐예요? 행복이죠, 행복. 행복이란 뭐예요? 고통이 없는 상태를 <laughs> 말하는 거예요. 그렇죠? 고통이 없는 상태. 그런데 이 행복도 두 가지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일시적인 행복, 영원한 행복. 이 오감 만족은 일시적인 행복이라고 했잖아. 오감 만족. 오감 만족을 하는 거는 여러분들 다 나중에 고통을 만들어낸단 말이지. 고통 씨앗이 돼. 여러분들 맛있는 음식을 먹었지만 그때는 일시적인 행복이지만 나중에 그거 먹고 싶어 가지고 더 고통을 만들 수도 있고, 또 못 먹은 고통도 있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백자진언 녹색따라 이것도 이 영원한 행복을 찾지 못하면 이것도 일시적이 될 수도 있어. 이 생밖에 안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럼.
이 생만 여러분들 행복하려면 수행 안 해도 돼. 이 생만 행복하려면. 우리는 이 생뿐만 아니라 영원한 행복을 원하는 거야. 영원한 영생을 원하는 거야. 한마디로 영생. 영생을 원한단 말이죠. 이런 분들은 마하무드라에 입문을 해야 돼. 마하무드라. 이거 이제 대수인이라고 하죠. 이거 입문을 해야 돼. 입문. 이게 공성대락이란 말이에요. 공성대락. 뭐 대수인이라는 것은, 마하무드라는 것은 큰 무드라인데, 공성대락. 공성대락이라는 건 뭐예요? 우리 중맥 있잖아요. 자매구맥 중맥. 이걸 공성을, 이걸 뚫어가지고 대락, 희열을 일으키는 거예요. 희열. 대락. 네 가지 기쁨이 있다겠죠? 공성대락. 몸에서 한마디로 공성을 찾고 대락을 찾고 환신을 만들고 영생을 만드는 걸 말하는 거예요. 대수인법. 그럼 밀교 수행 차제를 말하는 거죠. 이게 대수인이라는 것은. 여기에 입문을 해가지고 궁극적으로 환신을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환신. 궁극적으로는 뜸모를 일으키고 환신을 만들어야 된다고. 중맥을 열고 거기에 이제 가는 과정인 거예요. 하나의 과정. 이게 백자진의 넉세 따라 하나의 과정. 그럼 이걸 그냥 열심히 1년 했습니다. 2년 열심히 하지 말고 목표를 세우시라고. 목표. 이게 10만 번 하게 돼 있으면 기록을 하시라고. 어떤 분들은 뭐 성냥개비 가지고 이렇게 세면서 이렇게 염주 한 바퀴 돌릴 때마다 108번이잖아요. 한 번씩 옮기고 옮기고 해가지고 계산하는 방법도 있고, 요즘엔 또 누르면 스타우치도 있다면서 반지에 해가지고. 이건 기초사가형 중에 하나일 뿐이란 말이지. 기초. 이 마하무드라의 아주 기초에 기초. 기초지만은 아주 중요하죠. 기초가 튼튼해야 되잖아. 기초사강이 뭐라고 했어요? 기음이 발보리심을 했지. 기의. 여러분들 기의를 했나요? 발보리심을 냈어요? 기의하고 발보리심을 내야 되지. 발보리심 뭐예요? 나는 일체 중생을 모두 다 깨닫게 해주겠다. 이런 대소원을 세워야지. 내 자신의 에고를 줄이고 죽이고 모든 중생이 다 행복해지도록 빨리 이런 목표를 가지고 깨달음을 얻겠다. 이런 그 발보리심 돼야지. 내 개인 욕심을 위해서 깨달아야 되겠다 이러면 <laughs> 깨달으면 멀어지는 거라겠잖아. 내가 있어버리면 여러분들은 고립이 돼버리면 바로 나밖에 혼자 살겠다 하면 여러분 누가 하나도 안 도와줍니다. 우주에서. 여러분 다 연결돼 있다고 그랬잖아요. 에너지 차원에서.
얘는 단 1분도 외부 도움 없이 못 살아. 공기 누가 줍니까? 여러분 원 누가 줘? 노트 1분도 여러분들 외부 도움 없이 못 산단 말이에요. 다 외부 인연에 의해 가지고 나라는 게 존재하잖아. 그러니까 이게 기란 것은 입문을 빨리 하라는 입문. 나 이걸 진짜 수행 통해서 영생까지 좀 한번 정진해 보겠습니다. 이런 의지를 내고 기를 하고 얘기를 해야지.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백자지는 열심히 하고, 이거 끝난 다음에 또 뭐 있어? 공양 만들어 하라. 공양. 복덕을 쌓란 말이에요. 복덕. 공양 만들라는 다른 게 아니고, 여러분 돈 바치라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공양은. 얘는 관상을 통해서 스승이라든가 뭐 부처님이라든가 우주에게 복덕을 쌓는 거예요. 복덕. 공덕을 쌓는단 말이지. 이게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힘들게 사는 거예요. 공양을 못 하기 때문에. 이게 가장 중요한 것은 보시예요. 보시. 육바라밀 중에서 첫 번째잖아, 보시가. 그렇죠? 그럼 현교에서는 근데 보시를 강조하지, 육바라밀을 강조하지만 밀교에서는 여러분 돈 안 내도 돼. 공양하란 말, 공양. 마음, 저기 은염으로 하란 말, 은염으로 일단. 마음이 중요하잖아. 공양을 할 때 중요한 것이 공양이든 보시든 마찬가지고, 여러분들이 그 무주상이 되지 않으면 아무 효과가 없다겠죠. 무주상이 되지 않으면 아무 효과가 없다 했어. 오히려 악덕만 싼다겠죠. 내가 강조를 했죠. 마음을 일으키면 공덕이 아니라 악덕이 돼버려요, 나중에. 이거 아주 중요해요. 수행자들이 이걸 간과한단 말이지. 나는 얼마 공양을 했으니까 나는 더 대우를 받아야 된다. 나는 무슨 일을 했기 때문에 해야 된다. 이것 때문에 여러분들 공덕이 툭 떨어져 버리는 거예요. 무주상을 해야 공양이 올라가는 거예요. 공덕, 복덕자랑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 다음 또 뭐가 있어? 네 번째. 구루 요구하라 했어. 구루. 구루. 구루는 뭐야? 스승이라면 스승. 자기 스승도 자기의 직접 가르쳐주는 스승이 가장 높은 거란 말이에요, 원래. 스승. 그 다음 그 스승 위에 또 스승 있잖아. 그 스승, 그 법맥이죠, 법맥, 스승. 스승에게 감사함을 표시하고 스승의 에너지를 받으려는 그 수행법이 있단 말이야. 구루 요가라고 그래. 그러면은 뭐 가피를 엄청 받을 수 있잖아, 바로. 그 에너지를 직접 받기 때문에. 이 세 가지가 기초지만 가장 어려운 거야, 이게. 기초지만 가장 어려워. 그래서 기초사가행만 끝나면은 밀교수행은 끝난 거나 마찬가지예요. 왜? 그 다음에는 본존생이잖아. 이건 식은 죽먹기라고.
한 가지 한 분의 부처님만 가지고 한 분의 만트라만 외우고 한 분의 관상만 하면 되니까 얼마나 단순해. 너무 간단하잖아. 그 다음에 뜸모 수행이 저절로 되고 환신수행도 다 저절로 된단 말이지. 그래 기초수행 사가행 이게 관건이라고. 이것만 넘으면 나머지는 그냥 수풍에 덧다듯이 그냥 가게 돼 있어. 원래는 이제 기음이 발보리심이 첫 번째예요, 원래는. 근데 여러분들이 근기가 안 되기 때문에 백자진언부터 해가지고 좀 가피를 받으라는 거지. 그래서 시키는 거예요. 원래는 기음이 발보리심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 원래. 그래서 여러분들 수행자들은 유튜브를 통해서 공부를 하든 또 직접 하든 어차피 밀교와 인연이 됐으니까 체계적으로 해야 되잖아. 목표를 가지고. 이건 뭐 백자진언 뭐 10만 번 했습니다. 그 다음 단계로 가야 되잖아요. 그 다음 단계. 그건 절차를 밟아야 되는 거예요. 이건 거리와 관계가 없이 요즘에 통신도 다 되고 카톡도 좋고 연락을 해가지고 나는 백자진언 어느 정도 했는데 다음 단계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안내를 받아가지고 해야지. 안내를 받아가지고. 근데 지금 손가락에 꼽아 이렇게 지금 수행 나한테 보고한 사람 10명 정도나 되나? 그럼 여러분들은 이제 여건에 맞춰서 하세요. 이거는 전문적인 수행자가 아니니까 여러분들은 막 앉아가지고 뭐 출가해가지고 앉아서 하는 거 아니니까 뭐 산에 가서 해도 걸으면서 해도 되고 뭐 행제자와 어묵동정 하면서 하셔도 된다고. 여러분 생활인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사가행을 어떤 한 1년 만에 끝내는 사람도 있어. 다. 근데 백자진언만 해갖고 1년 돼도 안 끝난 사람도 있고. 1년 정도는 해야지, 열심히. 텐진 빠모 같은 여성은 12년간 그렇게 하고 있는데 1년도 투자 안 하겠다고 하면은 안 되지. 그래서 이 길을 가야 여러분들이 궁극적으로 원하는 영원한 행복을 찾을 수 있다. 이 생에 끝내야지. 그래 확실히 목표를 가지고 하라는 거예요. 목표 없이 그냥 뭐 하면 뭐 기분이 좋다, 어쩌다, 행복해진다, 이 차원이 아니란 말이지. 처음에는 힘들 수 있어. 어떤 거든지 적응하려면. 그러잖아요. 그게 이제 업장이죠. 그걸 극복하는 과정에서 업이 제거되는 거고 수행이 되는 것이지. 좀 힘들면 힘듭니다, 뭐 이러면 포기하는 거잖아. 힘드니까 그 도전이라고 생각하고 극복해야지. 그래서 힘들수록 도전 정신을 가지고 극복해야 되잖아. 길은 다 있으니까. 구하라. 그럼 구할 것이다. 얻으리라. 그거 있잖아. 그 성경에 나온 거 아닌가? Ask, it will be given you. 그 말이지. 구하면 다 얻는단 말이지.
구하지도 않고 그냥 떨어지기만 바라고 있고 막연하게 수행하고 이러면 절대 여러분들이 그 과실 얻을 수 없어요. 너무 간단하잖아. 다른 것 비해서. 여러분들 이걸 법을 만났으면, 인연법이잖아. 불교는 완전히 인연법이란 말이에요. 인연이 없으면 여러분들 만나지 못해. 전생에 어느 시간에 여러분들 공덕을 많이 쌓았고 수행 많이 했기 때문에 이런 걸 만나는 거예요. 내가 강의를 해도 그렇잖아요. 어떤 사람은 뭐 이상한 데를 그렇게 다른 데 돌린 사람도 있잖아. 그러지 마, 이거다 이렇게 또 탁 잡은 사람도 있고, 인연이 됐기 때문에 만나고 이렇게 하는 거란 말이지. 그러면 나는 그럴 자격이 충분하단 말이지. 그러니까 만났죠. 그러니까 열심히 해가지고 한번 정상을 한번 탈환해 보세요.